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 드릴 말씀은 따진 만큼 따짐을 받는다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누구에게 상처를 주면 상처를 어떤 식으로 받게 되죠. 우리가 선한 일을 하게 되면 복이 어떤 식으로든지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를 막 따지잖아요. 그러면 결국에는 나중에 누군가가 우리를 또 따지게 된다는 거죠. 따진 만큼 나중에 따짐을 받는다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댓글을 주신 분이 한그루님이신데요. 제가 그 동영상을 하나 올린 게 있습니다. 부모 자식 사이에 갈등이 생겼을 때, 어, 며느리 혹은 자식, 자식 며느리, 부모님들 사이에 갈등이 생겼을 때 그 갈등을 해소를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 것인가. 이쪽 얘기 들어보면 맞고 저쪽 얘기 들어봐도 맞고 <laughs> 각자의 다 이유들이 있는데 섭섭한 게 다 있고, 그런 갈등이 생겼을 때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 것인가에 대해서 그때 같이 의견을 나눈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 동영상에 이제 댓글을 주셨는데, 어, 이분은 참 행복하게 잘 사셨는 분이신 게 느껴지는 그런 댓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한그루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이, 저도 최근까지 며느리였고 다 큰 딸 아들을 둔 입장인데 제 동영상과 의견이 좀 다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본래 그 연로한 부모님은 몸, 마음 모두 다 나약해지셔서 쉽게 상처받기 쉽다는 거죠. 그리고 또 권위적이다 보니까 상처를 더 깊게 받으실 수도 있다. 그러다 보니까 아직 젊고, 아직 젊잖아요. 그 며느리 자식 세대가. 그러다 보니까 아버님의 마음을 풀어야 된다. 제가 잘못했다라고 얘기하고 미리미리 말씀해 주시면 우리가 잘 준비할 텐데 이렇게 표현을 했으니까 좀 정중하게 예, 며느리, 아들이 풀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왜 그러냐면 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노년층이 되면 끝도 없이 가시고기가 되어야 하는 것이 잘못됐다는 거죠. 가시고기. 물론 각 개인마다 가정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이라고 이제 쭉 말씀하셨습니다. 이분 말씀이 나이가 많은 연로하신 부모님이 무슨 내리사랑이냐. 젊은 사람이 올리사랑을 해야지. 쉽게 말해서 본인들이 젊은 사람들이 잘못했다고 얘기하는 것이 맞지 않냐라고 이제 말씀하신 거죠. 마지막에 이런 말씀하셨어요. 참고로 저는 진심, 진심으로 시부모님과 시댁 식구들과 너무나도 행복하게 지냈고 그 시부모님도 이제 최근에 다 돌아가셨는 것 같아요. 아이들도 아주 착하고 반듯하게 잘 자랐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쓰신 말이 이 말씀인데, 며느리들 정말 본인이 막 따진 만큼 나중에 자녀들도 그런 따짐을 받게 된다. 왜냐하면 그걸 보고 살았기 때문에 라는 말씀을 마지막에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을 따진 만큼 따짐을 받는다 라는 제목으로 들었어요. 사실 이 말씀은 뭐 너무나도 지당하신 말씀입니다. 효도를 한 사람이 나중에 자식한테 효도를 받는 거죠. 본인은 효도를 안 하고 자식한테 효도를 받는다는 것은 도둑놈 심보죠. <laughs> 왜냐하면 지금 한그루님 말씀대로, 한그루님 말씀대로 보고 배운 게 있잖아요. 그 자식들이 자기 부모님들이 할아버지 할머니를 어떻게 대하는지를 봤는데 그대로 대체로 합니다. 그래서 정말 효도하고 봉사하고 헌신하시는 그런 부모님 밑에서 자라는 애들은 나중에 커서도 그 부모님을 봉양하고 효도하고, 근데 이제 본인들이 효도하지 않았는데 자식들이 효도하길 바란다는 것은 잘못된 거죠. 자, 그래서 한그루님의 말씀은 구구절절 다 맞는 말씀이세요. 특히 또 노년층 연로하신 부모님들이 몸과 마음이 쇠약했기 때문에 그 상처받기 쉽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먼저 잘못했다고 얘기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니냐, 여기서 무슨 내리사랑이냐, 올리사랑이야지 라고 말씀하셨는 것도 충분히 이해됩니다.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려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이 오리지널 그 사연을 보내셨던 그 이메일이 있는데, 그 이메일을 제가 사실 그 보내신 분 얘기라든가 구체적인 얘기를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그분이 이제 구체적인 얘기를 꺼려 하시는 것도 있고, 그 워낙 그 좀 그, 그 얘기들을 탁 하면 쉽게 알 수 있는, 노출될 수 있는 그런 얘기들이어서 제가 사실 되게 많이 그 숨겼었어요, 얘기들을. 근데 그 사연을 보면 그 시부모님, 시부모님, 시부모님이라 해야 되나? 아, 그 부모님이 계시고 딸이 있는 거죠. 그 딸이 있고 따님이 있고 그 부모님의 아들 내외분과의 갈등을 이 딸, 딸이 이제 지켜보면서 저에게 어떻게 하면 좋겠냐라고 이제 댓글을 보내셨는데, 제가 좀 부연 설명을 해드리면, 이 부모님은 정말 자식을 위해서 헌신, 헌신, 헌신하신 분이에요. 정말 먹을 거 안 드시고 맛있는 거 안 드시고 좋은 옷 안 입으시고 모으고 모아서 이 딸과 며느리에게 엄청난 재산을 물려주고 최선을 다했는 그런 대단한 부모님이십니다. 자, 딸.
딸이 있고 그다음 자식이 있는데 이 자식의 며느리하고의 갈등이 심했는데 그 과정에서 이 시부모님들이 엄청나게 헌신을 하고 자식을 위해서 봉사했잖아요. 자식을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재산을 물려주고 했지만 딸이 봐도 너무 심하게 구박한 거죠, 이 며느리를. 근데 며느리한테 단점이 있을 거잖아요. 단점이 있는데 그런 단점을 이제 계속 계속 구박을 오랫동안 한 거죠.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그 나이가 많으신 연로하신 부모님들이 시간이 지나면 그 몸과 마음이 이렇게 쇠약해지시죠. 그래서 마음의 상처를 받기 때문에 젊은 사람이 사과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지금 또 그 한그루님께서 또 말씀을 잘 주셔서 이 가정마다 다르고 그 상황마다 다른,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뭐 아무리 큰 재산을 물려줬다 손 치더라도 아무리 큰 재산을 물려줬다 손 치더라도 이 마음의 상처들 있잖아요. 마음의 상처들, 그 다음에 그 깊은 비수 같은 말들, 물론 그 시부모님들이 그냥 편하게 툭툭 얘기를 했겠지만 그 말들이 이제 비수에 꽂히는 그런 얘기들을 예를 이렇게 몇 개를 들어주셨는데 제가 이렇게 봐도 아우, 이건 좀 상처가 되겠다라는 얘기들이 몇 개 있었습니다. 이제 그런 상처들이 쌓이고 쌓인 거죠. 오랜 시간 동안, 몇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게 쌓이고 쌓이면서 그게 이제 폭발한 경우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어떤 그 사연을 좀 더 구체적으로 제가 설명드렸어야 될 부분도 있겠죠. 자, 근데, 근데 시부모님 입장에서도 사실 이해됩니다. 어, 아껴가면서 자식들을 위해서 이렇게 크게, 어, 헌신적으로 부모의 역할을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뭐 며느리가 그런 식으로 하면 섭섭하죠. 근데 며느리 입장은요, 또 마찬가지입니다. 그 제가 말씀드리지 못했던 그런 사연들의 어떤 그런 아픔들, 비수같이 이렇게 탁탁 꽂힌 말들, 그런 것들은 이제 어떻게 치유가 되냐 이거죠. 인간이기 때문에 그런 말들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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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이면 사람이 언젠가 폭발하게 됩니다. 자, 그 사이에서 이제 아들은 우왕좌왕하게 되는 거죠. 와이프 얘기 들어보면 충분히 이해가 되고, 부모님 보면 참 너무 죄송하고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아들도. 그, 그, 그 사이에서 보고 있는 이 따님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 제가 웃어서, 우, 우, 웃으면서 얘기할 게 아닌데, 어, 그런데 그 제가 뭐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팽팽하게 맞설 때 있잖아요. 팽팽하게 맞설 때 며느리의 입장을 들어봤을 때도 충분히 이해되고, 충분히 이해되고, 그 다음에 그 부모님의 입장에서도 충분히 이해될 때는 그때는 저는 내리사랑이 맞지 않나 생각됩니다.
올리사랑 같은 경우에는 가식적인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정말 엄청난 내공과 엄청난 인내심을 가져야지만 진정한 올리사랑이 되지, 치사랑이라고 하죠. 치사랑. 옛날에 속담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속담. 우리나라 속담 대체로 맞는 말들이 거의 대부분이지 않나요? 내리사랑은 있어도 치사랑은 없다. 치사랑이 이제 올리사랑이거든요. 내리사랑은 있어도 치사랑은 없다라는 우리나라 속담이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서 며느리가 뭐 가식적으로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런 것들은 뭐 가식적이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팽팽하게 맞선 상태에서, 며느리 입장에서의 너무, 너무나도 많은 상처들이 쌓여있는 상태에서, 그런 상태에서 사람이 폭발할 수 있잖아요. 참다 참다 뭐 한 달 두 달 이런 것도 아니고 오 년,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그거 뭐 쉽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그 상황에서는 시부모님도 그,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 들수록 보수적이고 권위적인 어떤 생각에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순해지시는 거죠. 순해지시고, 그 귀가 얇아진다 그러잖아요. 귀가 얇아진다는 말이 그만큼 남의 말도 이제 들을 줄을 알고 남의 상황을 더 접할 수 있는 이순이라고도 하지만, 그런 식으로 부모님들이 어떤 내리사랑을 한번 보여주시면 정말 이 며느리와 아들도 더 반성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렇게 함부로 부모님한테 얘기했던 것을 반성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죠. 반성하게 만드는 것이 이렇게 강압적으로 어, 난 더 이상 너희들 보지 않을 거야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래 내가 좀 생각이 어, 그런 부분 좀 짧았는 것 같다 하면서 이렇게 한번 안아줬을 때 진심으로 아들 내외가 더 반성하고 더 잘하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사람의 마음을요 푸는 방법에 있어서는 항상 그 나그네 옷을 벗기는 그 햇볕하고 바람 싸움이 있잖아요. 바람이 아주 세게 바람을 불어서 저 옷을 날려버리려고 하지만 그거는 더 옷을 여미죠. 근데 몸을 따뜻하게 하고 햇볕을 쬐게 되면 나그네가 옷을 벗듯이 햇볕 정책 같은 그런 거죠. 뭐 따뜻하게 하고 마음을 풀어주면 더 잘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근데 그랬을 때 그것이 내리사랑으로 가느냐 올리사랑으로 가느냐로 봤을 때 내리사랑이 훨씬 파워가 크고 서로 서로 좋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내리사랑을 하게 되면 그 며느리와 아들도 깊이 반성을 하고, 아 정말 잘못했구나 라고 더 진심으로 진심으로 잘못을 뉘우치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올리사랑으로 뭐 며느리가 잘못했다고 얘기했을 때 그 부모님 입장에서 그것이 또 다르게 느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많이 내리사랑을 했어요. 부모님이 상처받았는 부모님이 내리사랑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며느리가 계속 꿍하게 있다. 그럼 며느리가 잘못된 거죠. 며느리가 잘못됐고, 그것은 제가 제목을 넣었던 것처럼 따진 만큼 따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 어른이 이렇게 한번 안아줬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따졌다. 그러면 그 자식들한테도 나중에 따짐을 받게 되는 거죠. 윗사람이 손을 내밀었을 때는 밑에 사람은 어떤 뭐 그런 화가 쌓이고 하더라도 손을 진심으로 내밀었을 때는 그 손을 잡고 같이 어 그 대화를 통해서 본인의 잘못한 것을 이제 또 사과를 받고 사죄를 하고 잘못을 인정하고 그래야 되는 것이 아주 보기 좋은 그런 화해의 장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한그루님의 어, 그 사연을 쭉 말씀드렸는데 한그루님의 말씀도 충분히 이해되고, 근데 그 사연이 생각보다 훨씬 더 복잡했고 어, 좀 녹록하지 않은 며느리 입장에서 그런 말들을 쭉 지속적으로 어, 영향을 받고 그런 식으로 대우를 받았다면 쉽지 않았을 것이라는 것을 충분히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 사연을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고, 자, 그래서 상황마다 다르고 가정마다 다르고 뭐 모든 가정마다 이제 얘기들이 다 다르죠. 다 다르지만 그 팽팽하게 맞설 때는 저는 내리사랑이 맞다. <laughs> 내리사랑을 해야지만 진정한 올리사랑을 할 수 있는 거지, 먼저 올리사랑을 한다고 해서 진정한 내리사랑이 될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나이 많으신 분들이 먼저 손을 내밀고, 나이 많으신 분이 손을 내밀었는데 그것을 막 뿌리치는 건 정말 잘못된 거죠. 그것은 정말 뭐 잘못된 그런 행동이고, 나이 많으신 어른이 손을 내밀었을 때는 그 두 손을 꽉 잡고 진심으로 같이 반성하고 잘못을 뉘우치게 되면 그 관계는 비온 뒤에 땅이 단단해진다는 그 속담이 생각될 정도로 그 부모와 그 며느리와 아들 사이에서는 훨씬 더 좋은 관계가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따진 만큼 따짐을 받는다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드렸습니다. 녹음을 마치겠습니다.